이십사 년 삼 분기까지 이 시바이누 팀이 정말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는 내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시바이누 생태계의 최신 업데이트와 그리고 어떤 일을 열심히 해왔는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시바이누 팀에서 공개한 일곱 가지 내용입니다. 이 사람들은 잘 모르겠죠. 우리 시바이누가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한다고. 그리고 더 대박인 게 이 신용카드를 이용해 본토큰과 유에스디씨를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온램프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암호화폐를 처음 접하는 사람들에게 더욱 쉬운 방법으로 코인 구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긴 거죠. 이 온램프 서비스 때문에 시바리움의 접근성이 좋아져서 더욱 많은 사용자가 생기는 거죠. 이렇게 쉽게 암호화폐를 구매하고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 이터니티 게임을 하려면 본토큰이 필요하다고 그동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쿠사마가 이번에 머리를 좀 쓴 것 같죠? 게임하고 있으면 현질이 필요할 때가 있는데 이걸 신용카드로 현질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해 준 거죠. 이렇게 점점 사람들을 시바이누의 세계로 끌어들이는 알찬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는 코인 정보하고 더 좋은 내용이 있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채널 고정! 와, 이 시바이누가 생태계가 점점 커지는가 싶더니 이 개발자들이 일을 개잘해서 시바이누가 이십사 년도 삼 분기까지 정말 생태계가 크게 확장되었는데요. 지금 이 시바이누가 어떤 큰 변화를 가져왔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제까지 꾸준한 개발로 인해서 이 시바이누는 일곱 가지 중요한 업데이트를 발표했는데요. 이 업데이트들은 이 시바이누 생태계에 어떻게 발전시켰는지, 그리고 홀더분들에게 어떠한 이점을 제공하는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시바리움의 개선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 시바이누의 자체 블록체인 네트워크로 이번 업그레이드 덕분에 더욱 속도가 빨라졌고 거래 수수료는 크게 낮아졌습니다. 이 시바리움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은 더 저렴한 비용으로 신속하게 거래를 할 수 있게 해줘서 실용성이 크게 높아졌는데요. 그리고 많은 사용자들이 이 시바리움을 통해 안전하고 빠르게 거래를 할 수 있게 되면서 생태계 전반에 걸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에스에스아이 자율신원 시스템의 도입을 소개할 건데요. 이 시스템은 사용자의 개인정보를 더욱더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신의 데이터를 직접 관리하고 외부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다는 점에서 생태계에 대한 신뢰도가 생기게 되었고요. 이런 점을 통해서 더욱 많은 사용자들이 이 생태계에 참여하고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이 된 거죠. 그리고 이 세 번째는 시바스왑의 업그레이드입니다. 이 시바스왑은 시바리움의 탈중앙화 덱스로 이번 업그레이드에서는 더 많은 기능이 추가가 되고 사용자의 편리성도 개선이 되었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시바스왑의 업그레이드입니다. 이 시바스왑은 시바리움의 탈중앙화 덱스로 이번에 업데이트에서는 더 많은 기능이 추가가 되고 사용자의 편리성도 개선이 되었습니다. 거래 속도와 효율성이 이전보다 빨라지고 좋아졌고, 그리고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는 거래 옵션이 추가가 돼서 더 쉽게 활용할 수 있게 되었고, 이 시바이누의 거래량이 증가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생태계가 더욱 활발해졌습니다. 이 네 번째로는 시바토치 캠페인을 살펴볼 건데요. 이 캠페인은 토큰의 유동량을 줄이기 위해서 진행되는 토큰 소각인데 이번에 하드포크로 인해서 수수료의 칠십 퍼센트를 소각하는 시스템이 업그레이드가 되었죠. 뭐 다들 아시겠지만 장기적으로 이 시바이누의 가치와 가격을 높이는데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시바 마켓플레이스가 새로 오픈했습니다. 이 마켓플레이스는 시바이누의 테마의 엔에프티, 그리고 시바 이터니티 게임의 아바타, 배경, 게임 아이템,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의 콘텐츠 같은 걸 거래할 수 있는 마켓입니다. 이 마켓을 이용하려면 시바이누 코인이 필요해서 실제로 점점 사용량이 증가하면 더더욱 더 시바이누의 생태계의 확장과 소각량이 올라갈 겁니다. 마지막으로 시바 이터니티 게임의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이 시바이누의 웹쓰리 기반으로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새로운 기능과 콘텐츠가 추가되었는데요. 바로 이 시봇이라는 엔에프티가 게임으로 편입이 되면서 통합이 되었는데요. 이 게임의 사용자들은 더욱 재미있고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게 될 거라고 합니다. 이 시바이누의 생태계는 이십사 년 삼 분기 동안 정말 중요한 생태계의 확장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러한 발전은 생태계의 확장과 신뢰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해주었고, 그리고 앞으로 꾸준한 개발로 인해 이 생태계는 이러한 기반을 바탕으로 더 많은 사용자와 거래량을 유도하면서 지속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시청자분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지금 바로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셔야 저 이루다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본토큰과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씨를 신용카드로 쉽게 사서 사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시바이누 팀에서 공개를 했습니다. 바로 시바리움 사이트에서 도입한 온램프 서비스에 대해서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 서비스는 신용카드를 사용해서 본토큰과 유에스디씨를 간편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비자나 마스터카드를 사용해서 복잡한 절차 없이 암호화폐를 직접 구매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 특히 이 코린이 분들께 매우 유용한 서비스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온램프 서비스 덕분에 코인을 사지 않는 사람들도 이 시바리움 플랫폼의 접근성이 정말 쉬워졌고, 그리고 거래소 없이도 암호화폐를 구매하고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거래소에서 이 코인을 사려면 이제까지 정말 복잡한 절차를 통해서만 코인을 살 수가 있었는데, 이번에 온램프 덕분에 접근성이 정말 쉬워진 거죠. 그래서 이 시바이누 생태계 확장에 더욱 도움이 되는데 점차 사용자가 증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거래소에서 가입하고 통장 신분증을 따로 인증받아야 하고 정말 불편했잖아요. 그래서 이 암호화폐의 거래의 복잡함에 부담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런 서비스는 이러한 부담을 덜어주니까 더 많은 사용자를 이 시바리움 생태계로 끌어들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베르트와의 파트너십도 있는데, 이 베르트는 암호화폐 결제 솔루션 분야에서 정말 많은 경험을 가진 업체입니다. 이 베르트와의 협업을 통해서 시바리움은 더욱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성장을 할 수 있겠죠. 이 협력을 통해서 앞으로 더 많은 금융기관과 추가적인 협력 가능성을 열어줄 활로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덕분에 향후 전망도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현재 본가 유에스디씨만 지원이 되지만 앞으로 더 많은 암호화폐가 추가될 수가 있습니다. 이 시바리움 생태계 내에서 디파이를 통해서 다양한 자산 관리와 투자 기회를 제공하는 서비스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이번에 협업을 통해서 장기적인 성장과 생태계의 확장에 더욱 도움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이 서비스가 성공적으로 정착한다면 이 시바리움은 더 많은 사용자와 거래를 유도하고 큰 성장을 보여줄 거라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신 거 다 알고 있습니다. 저 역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진짜 힘들게 손실을 경험하며 밤잠 설치고 큰 손실을 겪고 인생을 포기할까 하며 바닥을 찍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다시 일어섰고 빌렸던 돈들도 다 갚고 매매를 하며 유튜브 방송을 시작할 정도로 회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이야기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십일 년 상승장 막바지에 처음 코인에 발을 들였는데 저에게도 여유자금이 있으면 투자를 해보라고 말을 해줘서 처음에는 사기 같아서 무시를 했지만 이 회사 동료가 실제로 업비트에서 큰 수익을 보고 바로 현금으로 출금하는 걸 보여주자 저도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작은 금액으로 시작했지만 수익이 나는 것을 보고 점점 욕심이 생겼는데요. 결국에는 집을 담보로 대출도 받고 퇴직금까지 중간 정산하며 큰 돈을 코인에 투자했습니다. 그러다가 불법 유료 리딩방에 들어갔고 큰 수익을 보며 모든 돈을 코인에 다 집어넣었는데 처음에 수익을 보며 코인이 돈 벌기 정말 쉬운 방법인지 알았지만 현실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여러 번 청산도 당하고 손실을 반복하면서 결국에는 거의 모든 돈을 잃었습니다. 이렇게 현실을 부정하고 복구하려는 생각에 주변 지인에게 돈을 빌려 다시 코인에 투자를 했지만 또다시 청산을 당했습니다. 그제서야 저는 깨달았는데 내가 지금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주고 있다고. 그렇게 몇 달을 폐인처럼 지내며 현실을 부정하고 지내다가 결국에는 정신을 차리고 차트 공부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매매를 다시 시작했고 결국 빌린 돈도 모두 다 갚고 지금은 큰 수익을 얻게 되었는데요. 저는 여러분이 저처럼 힘들지 않고 그리고 더 이상 많은 돈을 잃지 않기를 바라면서 믿을 수 있는 정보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추천드릴 코인은 알더블유에이 밈코인인데요. 이 코인은 블랙록이 출시한 알더블유에이, 바로 실물자산 토큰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거 아시죠? 이 실물자산 토큰이 큰 주목을 받는 이유는 블랙록도 블랙록이지만 이 알더블유에이는 이 실물자산에 직접적으로 투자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타 코인은 디지털 자산에만 한정이 되어 있다면 이 실물자산 토큰은 말 그대로 비트코인과 주식과 원자재 이런 시장이 연결이 돼 이제 코인으로 현물을 직접적인 투자가 가능해졌기 때문인데요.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은 부동산, 채권과 같은 실물자산을 토큰화하여 블록체인에서 거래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러한 알더블유에이 코인이 주목을 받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이 주식이나 부동산을 토큰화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쉽고 더 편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디파이 어디서 들어보셨죠? 바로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인데 이걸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으로 생태계를 통합을 시켜 놓으면 이 둘을 통해 이 실물 자산을 담보대출이나 거래가 가능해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디파이의 사용 사례가 더욱 확대가 되고 새로운 금융 서비스의 신세계가 펼쳐지는 결과에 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개인이 필요 없어지기 때문에 이 알더블유에이와 디파이 기술 접합은 거의 혁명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수수료가 들지 않으며 블록체인 기술인 장점인 바로바로 거래를 진행했을 때 다 저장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평소 개개인이 거래를 하기 어려웠던 부분들, 부동산, 예술품, 차량, 골동품, 채권, 직접재산권, 귀금속 이런 실물자산에는 개인이 투자하기 힘들었지만 이제 이 알더블유에이가 자리를 잡고 이제 이런 자산에 손쉽게 투자가 가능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을 통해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입수한 정보를 알려드리자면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이 바로 이 알더블유에이 밈코인인데요. 바로 알더블유에이와 밈코인의 장점만 합쳐져서 이 시장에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이 유튜브 특성상 제가 공개적으로 이 코인을 소개하고 말씀드리면 제가 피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공개를 못하고 말씀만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금 현재 비트가 큰 하락으로 빠졌을 때 동반 하락으로 알더블유에이 코인과 밈코인도 크게 빠졌지만 유독 회복도 빠르고 갑자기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었죠. 그러니 이 하반기에 급상승하며 우리에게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건 제가 알려드릴 이 종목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알더블유에이와 밈이 합쳐져서 각 분야에서 장점만 남아있는 이 코인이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큰 수익을 안겨드릴 거니까 이 종목에 먼저 투자하셔서 크게 시드를 불려놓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물려있는 코인에 크게 물을 타서 이것마저 큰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기회를 확실하게 잡으셨다면 좋겠다는 거죠. 여기를 이렇게 가릴 수밖에 없는 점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가리지 않고 다 공개를 해버리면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매해마다 많으면 조회수가 몇천 회씩 나오는데 이렇게 공개가 되어버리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를 하지 못하셨는데 이걸 보고 아무나 막 사버려서 갑자기 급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공개를 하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부터 집중해주세요. 여기 보시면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 일봉입니다. 이렇게 상장이 된 후에 매집이 들어오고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빠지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매집이 들어오는 거래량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매도 물량보다 매수 물량이 많이 들어오고 상승이 시작되기 얼마 남지 않은 모습인데요. 이제 상승이 시작이 된다면 빠른 시일 내에 몇천 프로 이상 큰 상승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힘드신 거 어디 가서 말도 못하고 끙끙 앓고 그러고 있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하셔서 큰 수익을 안겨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번호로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종목을 차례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늦지 않게 문자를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여러분들의 관점이 정말 궁금해서 여쭤보라고 하는데요. 이제 이 시바이누의 하락이 끝나고 상승이 언제부터 나올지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문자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보내주세요. 상승은 팔월부터다 일 번, 아니다 구월에 금리 인하 하고부터 올라간다 이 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 내용을 취합해서 다음 영상 준비할 때 더 좋은 영상 만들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 밈코인은 봉크나 페페처럼 사천 퍼센트, 오천 퍼센트 이상 큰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점일 때 진입하셔서 큰 수익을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불장에 큰 상승을 줄 수 있는 것은 밈코인과 알더블유에이가 주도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큰 손실을 경험하고도 다시 일어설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도 분명 성공할 수 있습니다. 주위의 코인으로 큰 돈을 번 사람들을 보면 부럽지 않으셨나요? 이제 여러분들도 제가 추천하는 종목으로 건물주가 될 기회를 잡으시면 됩니다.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 하다 보면 살까 말까 고민하다 매진돼서 못 사셨던 경험 있으시죠? 고민은 배송을 늦출 뿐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셔서 이 종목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하며 저 이루다는 여러분을 졸업까지 이루어드리겠습니다.